오늘 소개해드릴 리조트는 아리 아톨 남부의 보두피놀루 섬에 위치한 투명한 라군과 다채로운 산호초로 둘러싸인 고래상어와 같은 놀라운 해양 생물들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바르셀로 웨일라군 리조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르셀로는 말레 국제공항에서 수상비행기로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먼저 바르셀로의 객실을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해변으로 직접 연결되는 비치빌라와 라군 위에 떠있는 워터빌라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모든 빌라는 모던한 럭셔리와 몰디브의 전통적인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넓은 테라스에서 멋진 전망을 제공합니다. 인도양 위로 떠오르는 해를 보며 아침을 시작하거나 석양을 바라보며 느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바르셀로 웨일라군 몰디브에는 멋진 미식 경험을 선사하는 여러 레스토랑과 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먼저 Sea Salt는 메인 레스토랑으로 하루 종일 맛있는 뷔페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픈 키친에서 바로 조리되는 다양한 요리를 맛보실 수 있으며 해변과 가까운 위치 덕분에 몰디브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 Aqua 레스토랑에서는 지중해 퓨전 요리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현지에서 갓 잡은 신선한 해산물을 사용하여 더욱 특별한 요리를 제공합니다. 저녁에 방문하시면 로맨틱한 분위기 속에서 훌륭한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Breeze는 메인 풀장 옆에 있는 poolside 바로 시원한 칵테일과 가벼운 스낵을 즐기시기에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일몰을 바라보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Magical은 라군 풀장에 위치한 비치클럽 스타일의 바입니다. 라군을 배경으로 칵테일을 즐기실 수 있어 몰디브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각 레스토랑은 고유의 개성과 분위기를 지니고 있어 바르셀로 웨일라군에서의 미식 경험이 더욱 즐겁고 특별한 시간이 되실 것입니다. 바르셀로 몰디브에서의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도 빠질 수 없습니다. 여기 리조트는 아리 아톨 남부의 경이로움을 탐험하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몰디브 바르셀로 리조트의 고래상어 투어는 세계 최대의 어종인 고래상어와 함께 스노클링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체험입니다. 전문 가이드와 함께 고래상어 서식지로 이동하여 안전하게 고래상어를 가까이에서 관찰하고 몰디브의 풍부한 해양 생태계를 탐험할 수 있습니다. 몰디브에서만 가능한 독특한 해양 액티비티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바르셀로 액티비티는 고래상어 투어뿐만 아니라 열대어 가득한 산호 정원에서의 다이빙, 잊지 못할 선셋 피싱, 그리고 돌고래 크루즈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몰디브 여행에서 스파는 빠질 수 없는 경험입니다.
만다라 스파는 무성한 열대 정원 속에 자리 잡아 감각적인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발리식 웰니스 의식을 바탕으로 한 다양한 트리트먼트를 통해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바르셀로 리조트는 로맨틱한 신혼여행, 가족여행 또는 친구들과의 모험을 계획 중인 모든 여행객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바르셀로 몰디브 웨일라군은 접근성과 독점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드문 리조트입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 여러분은 이곳에서 자연의 아름다움과 휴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